안녕하세요, 잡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포트리스m.
잡초. 자, 너 거기 딱 기다려. 넌 내가 마무리 짓는다. 가자. 야, 어, 어디가? 어디가? 아, 지옥까지 쫓아간다. <laughs> 오늘 해볼 탱크는 다크로켓. 음, 원투 펀치. 펀치를 두 발 날려서 적을 날려버립니다. 하지만 사거리가 좀 짧아요. 그 다음에 jump knuckle. 적에게 날아가서 적 진영을 진짜 혼돈으로 만듭니다. 마지막 로켓 점프. 점프 로켓의 업그레이드 버전. 진짜 핵폭탄이 터집니다. 물리방패는 다들 아시죠? 좋아요 구독 할 거지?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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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 할게. 이, 예, Let's get it. 후. 아, 다크로켓 첫 출정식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일단은 물리방패로 신경전 한번 펼치겠습니다. 자, 물리방패 하는 것처럼 이렇게 뻑입니다. 자, 쏘세요. 아이, 그렇지. 아이, 자식이 센스 없기는. 자, 음, 딱히 뭘 할 만한 게 없네. 아이, 도망가잖아. 아, 각이 안 나와. 어, 어, 아이, 아이, 할 게 없네. 아, 이 맵이 이게 좀 애매해가지고 할 게 없네. 아, 간, 아이, 모르겠다. 가자! 요! 스타트! 우! 무슨 일이 있었나? 랄라랄랄라. 자, 앞으로 가서 어그로 다 끌어줍니다. 또 물리방패 신경전 한번 합니다. 아, 어, 나이스 쉘도. 역시 앞으로 가는 걸 알고 있네요, 우리. 아, 저 탱크 이름이 뭐지? 자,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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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션 취해, 빨리. 빨리. 어, 그렇지. 자. 아이. 아이. 깝샷. 하다라 원투 펀치. 원투 따따. 예. 데미지 꼬랐어요. 와, 빨공 저기 안 맞아? 내가 밀어서 안 맞은 건가? 와, 저거 뭐지? 저 팀? 헬파티네. <laughs> 어, 빨콩 피해! 맞았니? 맞았네. 아, 뭐 할 게 없어. 어, 어, 어. 준비는 됐다. 가자. 가보자, 한번. 자, 지뢰 막아주고, 어? 와, 지뢰. 지뢰 저거 쓰면 안 되구나. 넌 끝났어, 이 자식아. 가자! 핵폭탄 펀치! Go! Let's go!
나이스 번지! 아, 진짜 명줄 기네. 가서 마무리 지어줍니다. 이런 거는. 근접전 간다 이제. 혼돈 시작됩니다 이제. 아, 넌 끝났어 이 자식아. 밖으로 가. 안녕. 뭐야? 뭐야? 공중에 멈춰서 쏘네? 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넌 내가 번지시키겠어. 아, 이게 뭐야? 아, 지뢰. <laughs> 빨리 도와줘 우리 팀. 도와줘. 빨리. 아, 그렇지. 나이스. 아, 나이스 아닌가? <laughs> 내가 마무리하겠어. 가자. 로켓 점프. 자, さよなら. 오! 와, 명줄 진짜 길어. 이번엔 진짜 진짜. 아, 왜 각이 안 나와? 빨리 빨리. 안녕. 그렇지. 와, 저걸 또 도망가네. 징하다. 어, 도망가면 뭐하냐. 어, 그냥 나한테 딱 죽어주면 얼마나 깔끔해. 에, 뭐야, 아직 한 명 남아있어? 빨리 마무리하세요. 나이스. 예.
더 강한 상대는 없는가?
아, 이번 판은 적진 한가운데 들어가서 적팀을 완전히 혼돈의 그 도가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또 물리방패 신경전 가자. 자, 써봐 써봐 지금. 아이, 그렇지. 어, 아, 어차피 못 맞췄네. 에헤이, 알라베이. 나이스. 어, 뭐야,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뭐야? 그렇지. 아, 똥 맞았나? 아, 못 봤어. 아, 자, 거의 다 돼갑니다. 아, 이거 에이피를 많이 안 먹어서 금방 쏠 수 있어요. 자, 핵폭탄 점프. 가자! 야, 슈퍼 핵폭탄, 허, 점프! 이야, 그렇지! 이제 모든 이들의 타겟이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아, 빨콩, 빨콩, 아! 아, 다시 깔끔하게 시작. 어우, 어? 응? 와, 저거 진짜 사기다, 궁. 저거 진짜 모아놓고 저기 다 떨구면 진짜 다 끝나네. 우와, 어떻게 벽을 뚫고 저렇게 모아버리냐. 아, 사기야, 저거. 저 문어발 뭐지, 이름. 아, 문어. 안 돼. 가자. 너클 점프. 이야. 이놈 자식들. 야, 피는 없지만 끝까지 싸워주겠어. 야. <laughs> 아, 이게 뭐야. 아, 어, 그렇지. 와, 우리 팀 쉴드 나이스.
자, 가자, 한 번 더. 아니야, 피 먼저 채우고. 어어어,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아, 피를 채울까? 핵폭탄을 갈까? 어, 피야! 그렇지, 가자! 슈퍼 핵폭탄! 이야, 어림없는 핵폭탄! 아, 이거 당황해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네? 어? 너 거기 딱 기다려. 넌 내가 반드시 데려간다. 어랍쇼? 라는 말이 나오게 해줄게요. 거기 그대로 기다려. 자, 피 채우고 가자! 원투 강냉이! 원투 강냉이! 아, 끄트머리 딱 걸리는 진짜 센스 없네. 떨어졌으면 바로 어랍쇼 하면서 가는 건데. 아, 그럼 제자리 점프 간다. 제자리 허이! 안녕히 가세요. 여! 아, 질겨. 너무 질겨. 아, 진짜. 빨리, 빨리. 다시. 원투, 원투, 강냉이. 다시 가자. 아, 반드시 떨어뜨리고 말겠어. 아, 자, 제자리, 허, 점프. 안녕히 가세요. 아, 개질겨. 그럼 펀치나 먹어라, 이 자식아. 아, 왜 이렇게 질겨. 아우, 아우, 이 자식. 아우, 아우, 좀 가. 아우, 진짜. 질겨가지고, 진짜. 어? 좀 적당히 가면서 어랍쇼 하면서 나가주면 얼마나 좋아요. 자, 얼마 안 남았네요. 이제 한 명 남았네. 자, 너클 점프 각이 안 나오고 그럼 슈퍼 케이오스 핵폭탄 갑니다. 슈퍼 케이오스 핵폭탄 펀치, 아니 점프. 이야! 아, 진짜. 아, 얘도 운이 좋은 거야. 내가 못 쏜 거야. 가라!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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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냉이. 안녕. 안녕히 가세요. 우. 예. 삼, 이, 일. 가자. 막판. Let's go. 우. 아, 이번 판은 뭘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이런 맵만 나오니까 진짜 딱히 뭐 각이 안 나오네. 아, 그러면은 어, 방패 설치하고 어그로 모드 갑니다. 또. 음, 음. 에이, 야야야야야. 나를 봐. 날 봐, 날 봐. 여기를 쏴. 어디 쏘는 거야? 여기 쏴야지. 아, 지뢰. 아, 미친 지뢰. 아, 좋아. 핵폭탄. 핵폭탄. 가자. 아, 이거 진짜 빨라서 좋다. 아, 아, 각을 한번 노려봅니다. 핵폭탄. 위에 한 명 있으니까. 아, 일단 쉴드 설치하고 저 위에 듀크. 듀크.
듀크! 넌, 아, 아이, 까까까까. 그래, 듀크. 넌 끝났어, 듀크. 가자! 히어! 하! 점프! 이야! 그렇지, 예! 나이스! 너 진짜 이제 원투 펀치 맞으면 바로 그냥, 어, 어디가? 아, 자식, 진짜. 도망가다니. 그럼 바로 쫓아간다. 간다, 이 자식아. 이야, 저리가. 나이스. 구석에다 박아야지. 어! 오, 복싱 좀 하는데? 잘 피했어. 음. 아, 그럼 한 번 더 근접전 가자. 야, 기다려. 아야, 아이고, 아이고, 에이, 아이, 빨리 좀 해라. 아, 그렇지. 와, 물싸대기. 나이스. 아, 이제 적팀. 자, 너 거기 딱 기다려. 넌 내가 마무리 짓는다. 가자. 야, 어, 어디가? 어디가? 아, 지옥까지 쫓아간다. 좋아요, 구독 할 거지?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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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할, 할게.